이게 빨리 해야 되겠어. 이거 늦으면 안 돼. 다른 데 뺏기면 안 돼. 상품뿐만 아니고 자연이 있기 때문에 그 돈 많은 사람들이 함양에 와서 힐링하고 휴양할 수 있는 그런 관광 상품까지 연계할 수 있는 시너지를 노린 그런 광고 방법을 앞으로 좀 택해야 되지 않느냐.
자연도 있고 예.
이게 지역에 언론에서 취재한다고 그래요.
예. 아, 아, 这是咸阳郡的这个报纸报社啊，属于地区报社的记者，他就给我们照个相。
연례가 안 되면
可以啊，这现在
嗯
我不知道他现在还有什么产品呢，可以拿出来给我们再看一次了，可以吗？
嗯，그래 저번에 그 저 전시회에서 이제 만나가지고 짧은 시간에 만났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더 한번 온 거는 더 상품에 대해서 더 깊은 이해를 또 하고 싶고 그래서 오늘 왔는데 상품에 대해서 한번 좀 더 설명을 듣고 더 다른 상품도 보고 싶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.
这个就对，
在香港看到的那个。
是啊，他们过来exhibition，
홍콩에서 봤던 거 다시 한번 확인 좀 하겠다고.
예.
<laughs>
给我们也拿了两个。
응, 이분들도.
저번에 그 패키지 부분에 대해서 저분들 이제 말씀했을 때 저희들 이제 패키지 부분 같은 경우는 저희들 나보고
예,
呢個間佢都食過嘅，佢話第一陣有
혹시 그 산양삼 패키지 보여드리려고 지금
예, 예,
個參味，之後就唔會好犀利。
지간통이라 그래가지고 라운드 통이 있어요.
예, 예,
그래서 이거를 한 15개씩 막 이렇게 해갖고 집어넣으면
음, 네. 예, 했어요. 그 자기도 이제 그 기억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이따 그게 한번 볼 수 있냐고 해서 제가 볼 수 있다고 그리고 다 했다고 이렇게 얘기를 그래.
這個有點
선생님, 맛이 어떠냐고 한번 좀 물어봐 주세요.
他问你味道怎么样？
有點苦。
좀 이제 맛이 쓰대.
아, 산 원료가 아니고 almost 그 지금 롯데 백화점에 지금 들어가 있어요.
<laughs> 원래 예?
지금 이제 그 요즘 또 중국에서 <laughs> 근데 그 얘기 잘 하십시오.
어, 네, 맞아. <laughs>
잘 하시고 지금 매장에 들어가 있다고 한 almost 한 20군데 이상.
예, 예, 20건데. 他说这个呢，现在还不是那么太多，现在没有，第一个，对，这个呢有正管装是可以。
公司没有。
他们的那个野生那个人参是九灵根的。
그러면 그 정관장에서
그 사람들은 한국 뭐 홍보 안 하고 그렇지.
出發
这个是在记录。
하고 전략적으로 우리가 매듭이 넣더라도 함양을 지금 중앙 예산을 얻더라도 때리 지금 큰 틀에서 공부를 해야 돼.
그냥 또
이거 빨리 뚫어내야 돼. 산보다 더 좋은 제품이 함양 산삼 이렇게 머릿속에 팍 박히게 되고 그걸 굉장히 중요합니다.
음,
그 함양의 지리산 함양의 이렇게 그 산지자원이라든가 그런 건강 상징적인 그게 이제 어찌 보면 한류의 대표적인 건강 상품이 될 수가 있단 말입니다. 그러면 그리 되면 상품만 될 것이 아니고 상품뿐만 아니고 자연이 있기 때문에 그 돈 많은 사람들이 함양에 와서 힐링하고 휴양할 수 있는 그런 관광 상품까지 연계할 수 있는 시너지를 노린 그런 광고 방법을 앞으로 좀 택해야 되지 않느냐, 그런 브랜드도 개발해야 되지 않느냐는 그런 판단해 봅니다.
자연도 있고 관광도 예.